안녕하십니까, 스승님. Uh, hello, Master. Um, yeah, my name is uh, David. I'm from New Jersey. I listened to the 정법 lecture about seven months now. Uh, my question. So for ten years, I didn't eat meat. Um, I didn't want to hurt other living beings. So um, after watching the 정법 lecture, I felt more free um, because I realized that maybe this is just me being stubborn or um, putting my mind inside of a box, something like that. Uh, yesterday I had uh, uh, dinner with the master, and uh, without hesitating, I had some chicken, and it was delicious. <laughs> So my question is, even though uh, like the animals are being mistreated and uh, killed and suffering, uh, my question is, how should we um, uh, deal with this or study about this? Yeah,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 나는 다 알아듣겠는데, 어, 그 딴 사람 위해 통역을 좀 해줘야지. 어.
네, 저는 뉴저지에 살고 있는 데이빗이라고 합니다.
음.
저는 정법을 한 칠 개월 정도 들었습니다. 음, 저는 한 지난 십 년 동안 다른 생명체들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정법 강의를 듣고 나서 근데 저는 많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제 생각이 어떤 틀에 갇혀 있고 고집스러웠다고 느꼈습니다. 어제 스승님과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저는 주저없이 닭고기를 먹었고 근데 꽤 맛이 있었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동물들이 또 잘못 관리가 되고 또 죽고 고통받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저희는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요?
어, 우리가 생각을 잘못해버리면 묶입니다. 이 자연은 어떻게 운용이 되느냐 하면 모든 생명은 생성했다가 소멸되는 것이다. 음, 생성됐다가 자연으로 또 돌아가고 또 생성하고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동물을 이게 우리가 그 섭취한다라고 해가지고 이것이 잘못된 거라는 이론은, 어, 이론은 꺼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자연이 어떻게 운용되고 있냐 근본을 알고 나면 그는 이론들은 아주 약해서 이 사회에 등장을 하지 못합니다. 근데 전부 다 자기 이론들은 알고 있으면서 다른 거는 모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첫째로 어떤 종교의 조직을 가지게 되면 이 어떤 신앙을 믿는다든지 어떠한 도움을 받았다든지 이런 걸 도움을 받게 되면 그 도움 받는 데에서 하나의 뭔가를 묶어 놓습니다. 어, 묶어 놓으니까 우리는 어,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묶어 놓은 조직도 있고, 어, 어, 어디는 닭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아, 요렇게 해놓은 데도 있고, 어디는 소를 먹는 것을 금지한다. 왜? 이렇게 하면 소는 인간하고 갇혔기 때문에 이런 논리를 갖다 댑니다. 어, 그런 식으로 어디는 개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개는 사람하고 제일 갇혔게 있고, 어, 우리가 품고 있고 같이 뭘 이렇게 지내는 동물이기 때문이라고 어, 이런 이론을 갖다 댑니다. 이거는 안 맞는 이론이죠. 우리가 외로울 때 동물하고 지낼 수도 있고, 외로울 때 자연하고 지낼 수도 있고, 외로울 때 고양이하고 지낼 수도 있고, 외로울 때 우리가 소하고 소를 빗어주면서 아주 이렇게 외로움을 달랠 때도 있습니다. 어, 하나, 이것이 처음 다 인간을 위해서 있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자연은 인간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아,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홍익 공부를 하면서 깊이 공부를 할 텐데, 인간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기 시작을 하면 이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존재다. 아, 그래서 우리가 육식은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가 육식을 다루게 되느냐면, 육식은 채식을 먹고 다른 거를 먹고 이, 그, 그 고기, 이 고기는 기운을 고질량으로 만들어 놨다. 고기입니다. 고기. 어, 고, 높을 고자, 이, 그죠? 어, 이, 이, 그, 저, 기를, 기운을 아주 압축을 시켜갖고 고질량으로 만들어 놓은 거다. 이게 고기예요. 어, 이걸 우리가 섭취를 하면 어떻게 되냐? 채소를 먹는 사람은 노다지 씹어야 돼. 어, 채소를 이 고질량을 만들라 그러면 맨날 주워 먹어야 돼. 저, 저거 왜, 그 토끼 마냥. 맨날 주워 먹어야 돼, 맨날. 어. 근데 그렇게 해야 우리 이 인체를 관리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지금 이, 그, 저, 이게 섭취하고 그 운용할 수 있게 돼가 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육식을 다스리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은 다른 할 일이 많아서 먹는 데만 시간을 보내면 안 된다. 요런 시대가 열리기 시작을 했던 거죠. 어. 그래서 인간은 잡식성의 동물 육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잡식성의 동물의 육신. 이걸 잡식성의 동물의 육신인데 한쪽으로 치우쳐 가면 어떻게 되냐? 지금은 좋은 것 같지만 우리가 채식을 해야 될 때는 너무 육식적으로 갔기 때문에 채식을 어느 정도 하면 좋다. 이거는 맞습니다. 어, 채식을 하면 어, 여기에 우리가 독소가 좀 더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나면 비율을 또 맞춰가지고 삼 대 칠의 비율을 다시 섞어서 먹어야지. 어, 우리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한쪽 것에 이 한쪽에 우리가 적응을 하고 한쪽 거는 퇴화가 됩니다. 이래 되면 그때부터 또 오는 병이 다르다. 육신의 변화가 일어나는 게 다르다. 생각을 일으키는 분별력이 또 달라진다. 이러면 한쪽에 치우쳐지는 거죠. 그러면 고집이 세진다든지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응. 남한테 져지 않으려고 그러고 꼭 쟁취를 하, 하기 위해서 사는. 어, 그러면서 나는 착하다고 합니다. 또 고집 센 게 착하다 그래요. 어, 나는 채식만 먹어갖고 참 착하다고. 그만큼 고집 세면 그건 착할 정도가 아니고 이, 이, 지금 뭐 사회를 파괴하는 겁니다. 어, 그래 놓고 이건 나는 착한 건 줄 착각을 하는 거죠. 응? 어, 근데 고기만 먹는 사람 또 안 됩니다. 인간은 모든 걸 잡식성으로 만들어 놓은 거는 삼 대 칠의 법칙으로 골고루 먹어야 되는 겁니다. 골고루 이걸 먹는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우리가 어, 이 그 음식을 어, 음식 인간이 먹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음식이 있고 음식, 아, 지식이 있으면 어, 인간이 먹는 거는 두 가지인데 물질은 음식이라 하고, 왜? 내 육신이 내 육신이 물질이기 때문에 이 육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음식을 먹고 어, 배설하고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계속 이런 걸 순환을 시켜냅니다. 음, 동물은, 동물을 만일에 우리가 안 먹으면 이거는 그러면 늙어 죽도록 놔놨다. 그러면 이게 추하게 안 죽느냐? 아, 죽습니다. 그리고 안 추하고 안 괴로우냐? 그냥 추하고 괴로워요. 아, 그리고 사회가 어지러워집니다. 아, 그래서 먹이사슬은 항상 연결돼야만 사회가 깨끗하고, 어, 이 지구촌이 깨끗한 겁니다. 먹이사슬이 하나가 잘못돼 버리면 지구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든 먹이사슬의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 요거죠. 음, 네, 그런 거지. 그래서 편중하면 안 된다. 근데 어떤 도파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다가 보면 어, 무언가를 먹지 마라고 합니다. 이거는 무슨 소리냐 하면 우리가 어, 신한테 뭐를 좀 도움받으러 가요. 아, 이제 재밌게 한번 풀어보자. 신한테 우리가 뭘 도움을 받으러, 하느님한테 도움을 받으러 갑니다. 뭔가 중요한 일이라서 하느님한테 정성껏 내가 좀 매달려야 되겠는데, 그래갖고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는데, 그래 가는데 뭔가 뭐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그냥 뭐 사람들하고 이렇게 해갖고 그 뭐 이렇게 사랑도 나누고 지할짓 다 하고 가가지고 저 교회에 가갖고 십자가 요래 해놨으니까 그 교회 당에 가가지고는 나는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가가지고 하느님 나는 불쌍하니까 뭘 좀 도와달라고 이러면 하느님이 속나요? 속으면 하느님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좀 도움을 받으러 가려면 어, 뭐 한국에는 산신한테 돈 받으러 간다든지, 어, 미국에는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느님한테 돈 받으러 예수님한테 돈 받는다든지 영혼한테 돈 받든지 어디든지 갑니다. 가면 도움 받으러 갈 때는 네가 어느 만한 거를 도움 받으러 가느냐 따라서 내가 재밌게 살아나가는 것도 좀 절제하고, 어, 어, 내가 맛있는 걸 먹고 싶어도 지금은 좀 안 먹고, 어, 내가 즐거워, 내가 밖에서 어, 좋은 것만 자꾸 하고는 하느님한테 나는 좀 도와달라니까 너 맛있는 거 다 처먹고 기분 좋아가고 다 놀다가 여기 와서는 왜 우는 척하냐? 이래가 안 도와주죠. 어? 어, 그래서 무엇을 도움받으러 가느냐 따라 가지고 내가 무엇을 절제하고 노력을 하냐, 이러면서 정성을 다하냐, 요걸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안 하게 되면 부정을 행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너는 도를 공부한다고 했지 않느냐. 공부를 할 때는 뭔가를 걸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계율을 지켜가면서 노력을 하니까 발전을 하는 거죠. 어. 근데 이것을 이제 내가 공부 어느 수준에 이걸 걸어놓은 데 수준에 넘어가 버리면 이거는 깨지는 거죠. 이게 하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하두다 이 말이죠. 걸어놓은 걸 깨는 거. 어. 깰 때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를 살면서 선배님한테 뭔가 동생한테라든지 뭔가 좀 도움을 받으러 가요. 돈을 좀 많이 빌리러 간다든지 이럴 때는 밖에서 술 먹을 거 다 먹고 소고기 구워 먹고 뭐 이래가지고 그 선배님한테 가서 하, 내가 요새 어려우니까 돈 좀 빌리달라 하면 이 이야기 돼요. 이런 것도 안 먹고 참고 이런 것도 안 먹고 참고 노력을 다 하다가 그래서 선배님한테 가서 지금 요새 조금 사정이 이렇습니다. 진솔하게 이야기하면 선배님도 어, 영혼이 있기 때문에 이 감이 잡혀요. 그래갖고 내를 도와주는데 앞장을 설 수 있다. 이래 되는 거예요. 응? 지 좋은 짓 다 하고 어, 내가 도 닦는 놈이 이런 것 저런 것도 가릴 필요 없이 그냥 막 쳐쳐 먹고 그러고 도를 닦는다고? 요래서 걸어놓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 질문하신 분은 열심히 공부한 게 벌써 십 년도 넘은 사람이에요. 어, 이제는 이런 걸 전부 다 놓고 사회를 바라보는 그러한 공부를 해야 될 때는 저 사람이 통닭 먹을 때 내가 만났다면 통닭도 춤이 꼴딱 넘어가면 같이 먹어야 돼요. 어, 어, 그리고 저 사람이 돼지고기를 잘 먹고 있는 사람을 만나고 있다. 그것도 같이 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저 사람이 어, 술을 먹고 있네. 그것도 내가 어, 하도 안 먹다가 보니까 많이는 못 먹겠지만 섞일 만큼 같이 우리가 먹을 줄도 알아야 된다. 요거 이게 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인은 맥힘이 없어야 된다. 그게 도인입니다. 어, 모르고 그런 거 나는 안 믿어. 이거는 도인 아니고 이거는 아나무인이고 어, 이건 무식한 놈이고 다 알고 아 이게 맥히지 않을 때 이걸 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든지 막히지 않고 뭐든지 다 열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이게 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앞으로 어, 이 지금 정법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만 하고 나면 가리던 게 다 무너집니다. 어, 왜냐? 당신들은 참도 공부를 하고 이 사회 공부를 하고 홍익도를 하는 여기에는 어떤 도술도 여기에는 미키지 않습니다. 술로 가지고 걸어놓은 것들이 다 풀린다 이 말이죠. 어, 그러면 우리가 잔잔한 영혼들이 괴롭히던 것도 전부 다 물러앉습니다. 왜? 도수가 높기 때문에.
이걸 생활도로 나오는 이는 홍익도를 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위해서 세상을 점검을 하고 세상을 연구하고 이 세상에 사람들이 바르게 잘 살 수 있도록 나를 불사르워서 내 자신의 인생을 불사르워 가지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사람들이다. 이것이 홍익도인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앞으로 미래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후천시대라 홍익도인들이 세상에 출몰을 할 때이기 때문에 이때까지의 선천시대의 논리로 가지고 옳다 하던 것들이 전부 다 바뀌기 시작을 한다. 그래서 걸림없이 거침없이 이 사회를 만져나가는 그런 일이 앞으로 벌어지니까 우리 어때 데이빗? 아, 이 데이빗 맛있는 거 많이 잡숫고 세상 일 많이 하자고. 오케이? 예.